샬롬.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며 큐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삶의 어려움들로 인해 고민하고 또 좌절하며 때로는 쓰러지고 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으시죠. 그 안에서 어떻게 감사함을 찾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셨다라는 것, 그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예배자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감사하며 세상의 어려움을 빛으로 이겨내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그 속죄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그 고기와 가죽은 진영 밖에서 불사르니라.
칠 일간 말씀에 순종하여 위임의 시간을 보내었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팔 일째가 되었을 때 공식적인 제사장으로서 임명되어 첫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헐어버리십니다. 그리고 길을 열어주시고 희생제물의 죽음을 통하여 죄의 결과는 곧 사망으로 이어진다는 처참함과 그 안에서 피 흘림을 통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만큼 제사는 매우 중요하였고 그 제사를 지내는 방법 또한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드리지 않는 제사는 결코 용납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성도로서 구별되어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거룩히 구별되어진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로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영광 가운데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영광을 위해서도 아니요, 다른 누군가의 영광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사의 모습을 볼 때에 예배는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당시 제사를 지낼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계속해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 그리고 칠 일의 시간이 지난 후 또 속죄제를 드리게 되지요. 그만큼 우리는 죄로 가득하였고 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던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제사 때의 제물을 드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내가 죽어야 하는 것이지요. 죄 가운데 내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기에 나를 대신하여 제물을 잡아 죽이고 그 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제사였습니다. 이 또한 일시적이고 제한적이었던 것이지요. 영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내가 죽어야 하는 것이지요. 죄 가운데 내가 죽어야 하지만 그렇게 할 수 없기에 나를 대신할 제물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제물을 잡아 죽이고 그 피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유는 그 대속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인 것이죠. 그의 죽으심과 보혈로 우리는 일시적이고 제한적인 제사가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한 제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매 예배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지요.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어 누구보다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매 예배 때에 그 대속제물 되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제사장 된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영광을 위해 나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며 예배자로서 주님과 함께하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또 나타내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며 그 감사의 은혜가 기쁨으로 가득히 임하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를 불러 세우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히 구별되어 하나님과 함께함, 함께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삶이 제사장의 삶이 되어지고 그 삶이 예배자로서 드려지는 삶이 될 것을 결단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 그 삶의 모습 속에 그 받으시는 영광이 주님께 올려드려지는 영광이 되게 하셔서 그 영광 가운데 그 한없는 은혜, 나를 보혈로 덮으시고 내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언제나 자유롭게 주님 앞에 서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